는데요. 네, 혹시 기다리셨다면 어, 죄송합니다. 아, 제가 시험 학교 다니고 있는 중이어서 어, final exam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준비하느라고 조금 바빴고요. 또 아내로서 엄마로서의 역할도 해야 되고 제가 또 파트타임 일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좀 풀타임 가깝게 일이 많이 들어와서 그 일을 하는 바람에 <laughs> 조금 어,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또 영상이 이렇게 늦어지게 되었네요. 다시 한번 혹시 기다리셨던 분이 있다면 죄송스럽다고 말씀드리고요. 네, 다섯 번째 에피소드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에피소드는 어, 센트럴퍽에서 언제나 그랬듯이 시작이 되고 있어요. 모든 여섯 명의 친구들이 함께 있습니다. 모니카가 Would you let it go? It's not that a big, it's not that big a deal. 하고 이제 시작을 해요. 그래서 너 그냥 잊어버릴래? 별것도 아니잖아. 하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장을 보시면 그 let it go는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제 뭔가 집착하고 있는 생각들, 지금 음, 고민하고 있는 것들 그냥 음, 보내버릴래? 잊어버릴래? 하고 어, 해석하시면 되고요. 여기 It's not that big a deal 보시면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세요? 저도 이 문장을 처음 봤을 때 어, 좀 문장이 뭔가 이상한데 어, 문법적으로 맞지 않은 것 같은데 틀린 문장인 것 같은데 오타 아닐까? 했는데 들어보면은 모니카가 분명히 It's not that big a deal 하고 얘기를 하고 있고 바로 그 다음에 로스가 Not that big a deal 하고 똑같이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래서 아, 이렇게도 쓰이나 보다 하고 찾아봤더니 이거는 스피치, 그래서 말을 할 때만 이렇게 쓰이고요. Formal writing에서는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문법적으로 맞지 않는 문장이에요. 근데 말을 할 때는 우리가 문법적으로 오류가 있어도 쓸 때가 많잖아요. 여기서도 그렇게 쓰인다는 거 그냥 약간 좀 귀여운 식, 귀엽게 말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하여간 그렇게 쓰이는 문장이니까 그냥 그렇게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스가 Not that big a deal? 뭐 큰, 큰 게 아니라고, 별거 아니라고? It's amazing. 그거 굉장한 거야. Okay. You just reach in. There's one little maneuver and bam! A bra right out the sleeve. Alright? As far as I'm concerned, there is nothing a guy can do that even comes close. Am I right? 하고 이제 로스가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그거 되게 굉장한 거야. 너 그냥 손을 넣어서 손이 거기에 닿게 해서 간단한 기술을 써서 maneuver는 여기서 a movement or series of moves requiring skill and care. 그래서 어떤 움직임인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step, step by 해서 어, 그 기술과 어떤 약간의 이제 신경을 써서 해야 되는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손을 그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죠. 스텝, 스텝, 스텝에서 간단하게 손기술을 써서 <laughs> 짜잔 하고 뱀은 약간 음, 어떻게 갑자기 뭔가가 딱 일어났을 때 왜 우리나라에선 짠 하지만 여기선 뱀 하나 봐요. 그리고 뭐 타다 이것도 쓰거든요. 근데 그 요즘에 유튜브에서 되게 인기 많은 백만 넘는 유튜버 그 지오디 박준형 있잖아요. 걔가 맨날 이거 뱀 하잖아요. 주먹 이렇게 음 fist bump, 그 fist bump 하면서 뱀 뱀 맨날 하잖아요. 그것처럼 약간 어 약간 의성어인데 표현으로도 이렇게 쓰여요. 그래서 뱀 하고 그 브라가 sleeve 밖, sleeve가 이제 소매, 소매 바깥, 바깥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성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남성들은 좀 잘 모를 수 있는데 그 집에 오고 그러면 답답해서 그냥 브라 이렇게 딱 빼버리는데 그런 식으로 해요. 진짜 손만 이렇게 넣어서 옷 벗지, 그 겉옷을 벗지 않고 그냥 겉옷, 음, 겉옷 속으로 손을 집어 넣어서 브라만 이렇게 딱 뺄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기술이 로스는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남자는 그 비슷한 거, 그거 가까운 것도 못해. 그거 근처에 가는 거조차도 할 수가 없어, 남자들은. 하고 이제 막 그거를 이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의 이야기, 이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요. 얘네들이 항상 인트로에서는 어떤 한 가지의 자, 어, 주제를 가지고 좀 토론을 하는 장면으로 항상 시작을 해요. 지금까지 에피소드 어, 일 편부터 이렇게 쭉 보면 항상 그랬거든요. 그게 얘네의 좀 introduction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그 남자하고 여자들 그 대변해서 이제 토론을 항상 하잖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자들은 남자로 태어나서 남자라서 좋은 점, 여자 어, 여, 남자들은 여자라서 좋은 점에 대해서 이제 토론을 하면서 누가 더 나은지에 대해서 찬반 의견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로스는 여자는 이런 거 할 수 있으니까 대단하다 하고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때 레이첼이 "Come on, you guys can be standing up." 레이첼은 이제 자기 의견 내는 거죠. 왜 이러셔? 너희 남자들은 서서 오줌 쌀 수 있잖아. <laughs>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글쎄요, 저는 서서 오줌을 싸는 게 엄청 뭐 큰 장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레이첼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고 챈들러가 "We can? Alright, I'm trying that." 그래서 챈들러는 아마 서서 안 싸나 보죠. <laughs> 아, 앉아서 싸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래서 챈들러는 어, 우리가 할 수 있어? 그렇게 할 수 있었나 보지? 어, 어, 나 한번 해봐야겠어 하고 얘기하고 또 조이가 "Okay, you know, um, you know what blows my mind? 어, 너 뭐, 뭐가 날 흥분시키는 줄 알아? 응? 라고 얘기해요. Blow my mind는 그 blow라는 게 이제 바람이 분다 뭐 이런 이런 뜻이지만 되게 이렇게 어, you blow my mind의 뜻은 to extremely impress, overwhelm or excite one. 그래서 흥분시키다, 음, 약간 뿅 가게 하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뭔, 뭔가 뭐가 날 이렇게 막 흥분시키고 뭔가 뿅 가게 하는 줄 알아? 내 마음을 흐트르는 줄 알아? 어, women can see breasts at any time they want. 그래서 여자들은 원하면 언제나 가슴을 볼 수가 있어. You just look down and there they are. 너 그냥 아래를 보면 그게 거기에 있지. How you get any work done is beyond me. <laughs> 그래서 저희가 좀 은큼하잖아요. 그래서 음, 언제든지 네가 원하면 가, 여자들은 가슴을 볼 수가 있고 그냥 아래만 보면 볼 수가 있고 어떻게 그 how you get any work done is beyond me의 뜻은 음, I don't understand how you can get any work done이에요. 그래서 beyond me는 I can't understand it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일들을 해내는지 그런 가슴을 맨날 보는데도 그 흥분을 할 텐데 어떻게 그걸 참고 일들을 해내는지 이해가 안 된다 하고 이제 조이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피비가 Oh, okay. You know what I don't get? 그래, 너 내가 뭐가 이해 안 되는 줄 알아? The way guys can do so many mean things and then not even care. 그래서 남자들이 엄청 많은 나쁜 짓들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신경도 안 쓰는 거. 하고 피비가 이제 또 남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장점이죠, 남자들은. 그러니까 어떤 나쁜 짓을 의미하는 건지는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조이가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피비가 바로 얘기한 걸 보면, 그러니까 남자들이 보통 이제 그 여자들 몸매 같은 거 몰래 몰래 힐끔힐끔 보고 뭐 그 외에 뭐 그런 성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그런 걸 좀 타겟으로 해서 얘기한 것 같아요, 피비가. 그러면서 그런 거 신경도 안 쓰고 마음의 가책도 없는 거 뭐 이런 거 얘기하니까 또 다들 찔렸는지 아니면 할 말이 없었는지 남자들이 갑자기 말을 안 해요. 조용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로스는 어쨌든 이기려고 이 토론에서 이기고 싶으니까 로스가 이제 한마디 탁 던지죠. Multiple orgasms. 그래서 이 multiple orgasm을 왜 얘기했냐면, 아, 그러니까 어쨌든 여자가 좋은 걸 얘기해야 돼. 여자, 여자라, 여자로 태어나서 살면서 좋은 거. 그게 multiple orgasm이라는 거예요. 남자들은 제가, 음, 제가 요즘에 어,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는데 거기에서도 나오더라고요. 남자들은 보통 음, multiple orgasm을 가질 수가 없대요. 한번 그 ejaculation 하고 난 다음에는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더 이상 가질 수가 없어요. 그 그런 성적인 만족감을요. 근데 여자들은 여러 번 어, 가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로스가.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음악이 나오면서 인트로 그 장면이 끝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컷을 하려고요. 어, 영상이 길어지면 아무래도 보시는 부분들이 부담스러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짧게 짧게 해서 영상을 여러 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이 돼서요. 어, 최대한 저 십 분 이하로 해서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항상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는 곳은 지금 영하 삼십팔 도까지 떨어져서 굉장히 추워요. 윈 칠이 거의, 음, 사십이 도, 사십삼 도까지 떨어져서 정말 너무 춥고 그냥 바로 나가면 코나 눈 주위에 그 서리가 끼는 정도로 추운데 그래도 사람 사는 곳이라서 다들 바깥에 나가고 일을 하러 간답니다. <laughs> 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예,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한국은 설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새해 복 다시 많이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